독 들어있는 거 봐봐. 저 독 이 리터 들어있다. 이 리터.
독니라고 하죠, 독니. 저 앞에 이제 검정 색깔, 와, 검정 색깔 있는 부분이 이제 독니로 추측이 되는데요. 저 보면 탁 쏘이는 순간 그냥 아주 엄청난 고통을 안길 겁니다. 자, 여긴 어디?
술라웨시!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에그박스가 가다! 에그박사 출동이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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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저 이제 초록색 보이나요? 초록색?
네.
자, 지금 화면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엄청 손가락 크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애벌레인데, 아키아스, 저 친구 이제 나방 애벌레고요. 나방 유충이죠.
우리나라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 같은.
근데 그 친구보다 더 컸잖아.
아, 훨씬 크죠. 애벌레도 훨씬 큰 것 같아요.
네. 자, 저기 있어. 저기 애벌레가 있고요.
양박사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기 때문에 다 할 것 같아요.
<laughs> 어림없어.
목마를
저
안 됩니다.
지네야, 지네. 엄청 커.
우와.
와, 오, 오, 뭐야?
자, 이 전설의 지네 아니야? 백 년 먹은 지네 아니야? 우와, big size?
와,
Big size.
Big size.
very big size.
Wow, what is name?
와,
Uh, Scolopendra subspinipes.
와.
와, 잠시.
그렇답니다.
우리나라에서 키우는 애들이네.
아, 그래?
어.
야, 저 턱 봐, 턱, 턱.
독, 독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가 우리나라 왕지네가 좀 세계에서도 큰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닙니다.
야, 색 봐봐, 색 봐봐.
와, 술라웨시.
줄무늬가 이 친구는 이제 노란색, 어, 약간 주황색이네요. 주황색깔 줄무늬가 있고 다리도 주황색깔 줄무늬고, 이야, 이 친구한테 물리면은 엄청날 것 같은데. 작은 지네한테 물렸는데도 엄청 아팠거든요.
여기는 만져도 되잖아.
크니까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
오. <laughs> 진짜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양박사 손을 쫙 펼쳤을 때만큼 길이 같은데요.
어.
맞죠? 또 에그 박사가 지네 핸들링 잘하잖아.
누가 그래?
오!
자, 양박사 놀랬죠, 놀랬죠?
독 들어있는 거 봐봐. 저 독 이 리터 들어있다. 이 리터.
독니라고 하죠, 독니. 저 앞에 이제 검정 색깔, 와, 검정 색깔 있는 부분이 이제 독니로 추측이 되는데요. 저 보면 탁 쏘이는 순간 그냥 아주 엄청난 고통을 안길 겁니다.
통통하네. 저기 독 들어있는 독주머니가 아주 통통하다. 통통해.
잘가.
자, 지네한테 왔는데,
어, 우리한테 올까 봐 겁나요. 와,
와, 엄청 멋지게 야생에서 움직이는데, 와, 진짜 크다.
야,
이렇게 보니까 우리,
와, 눈에 너무 잘 띄는데?
뱀이다, 뱀.
우리나라 왕지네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와.
와, 저렇게
와, 굵기도 엄청 굵고 진짜 뱀 같아, 뱀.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야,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뭔가 계속 보고 싶어. 멋있어서.
자, 여러분들은 이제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에서 서식하고 있는 이 지네를 보고 계시면, only Live in 술라웨시?
Yes.
아, 술라웨시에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박사!
왜?
왜, 왜, 왜?
Apa kata Dek? Lipat gini kan? Wishida.
와.
Millipede인데.
와. 오, 큰데.
크네. 오, 계속 있네. 지렁이요.
이거 손에 올려보세요. 와.
자, 몸을 동그랗게 말았죠. 이 친구들 특징입니다. 몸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제 숨어버리고요. 다리가요. 다리가 와, 수백 개. 오, baby baby. 아, 얘도 있고 요런 스타일도 있고 요런 스타일도 있어요. 요 친구는 우리가 오, 흔히 봤던 그 해외에서 만날 수 있는 millipede.
다리가 빨갛네.
다리 좀 보여주세요. 멋진 다리.
뭐 쉬했어.
<laughs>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독은 없나?
돈 없을 것 같아.
No poison?
No poison? No, poison 없어요.
이 친구.
아이, 올리고 나서 물어본 것도 참 그렇네. 자, 기억 안 나. 얼굴 한번 볼게요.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숨었어. 오, 힘세! 오, 얼굴부터 숨기네. 자, 이렇게 하면은 따다단.
오.
우와!
오.
<laughs>
냄새 많이 날 것 같아요.
자, 몸을, 아, 냄새!
어.
자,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친구가 고약한 냄새를 뱉는데 제 손이 지금 노랗게 됐잖아요. 와, 주변에 <laughs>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간장 냄새 납니다. 간장 냄새.
으아, 으, 뭐야 이게.
빨리
자,
손이
살려줘야겠다.
슬라, 술라웨시 millipede 잘 가라.
노래졌어. 잘가.
갔다.
이 친구는 한국에서 많이 사육할 것 같아요, 느낌이.
음, 순하네.
이 냄새 한번 맡아볼까? 우와! <coughs> 아니야.
간장 냄새 나잖아요.
자, 한번 테스트.
맡아봤어, 맡아봤어.
맡아봤어?
응. 아!
자, 몸을, 아, 냄새.
아!
자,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친구가 고약한 냄새를 뱉는데 제 손이 지금 노랗게 됐잖아요.
에그박사 나타났다.